칼럼 문가의 청와대 사유화, 탄핵감이었다. 문재인 일가 의혹 중 가장 심각한 건 청와대 조직 사유화다. 울산시장 선거 불법 개입 사건, 문다혜 부부 태국 이주 미스터리, 경호처 사적 이용, 특활비 유용 의혹 등이 대표적이다. 의혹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는데도 문재인 부부는 입을 다물고 있다. 문재인 청와대가 오 년 임기 내내 특별감찰관을 임명하지 않은 이유가 권력 사유화에 방해가 될 것을 우려했기 때문일지 모른다. 현직 대통령 탄핵 요건은 직무집행에 있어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배한 때라고 헌법 육십오 조에 명시돼 있다. 우리 헌정사엔 국회에서 탄핵 소추안이 두 번 통과됐다. 헌법재판소가 한 건 노무현은 기각했고 다른 한 건 박근혜는 인용해 파면 처리됐다. 간혹 이런 생각이 든다. 재임 중 헌법이나 법률을 중대하게 위배한 대통령도 속된 말로 들키지 않으면 임기는 다 채우는 거 아닌가. 실제로 오 년 임기를 마치고 퇴임한 후에야 재임 중 위법 사실이 발각되는 바람에 사법 처리를 당한 전직 대통령들이 적지 않다. 또 검찰 수사 중이지만 아직 한 건도 기소되지 않은 인물도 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이다. 최근 문 전 대통령 본인뿐 아니라 배우자 김정숙 딸 문다혜도 수사 대상에 올라 있는데 지금까지 드러난 혐의만 봐도 만일 재임 중 확인됐으면 딱 탄핵감이다. 문재인 일가 의혹 중 가장 심각한 건 청와대 조직 사유화다. 가족 모두 공사구별 의식 없이 마치 과거 왕족이 궁궐 사람 부리듯 한 흔적이 계속 드러나고 있다. 권력 사유화의 대표적 사례는 울산시장 선거 불법 개입 사건이다. 당시 대통령의 철호형이 당선됐으면 좋겠다라는 말 한마디에 청와대 비서실장을 위시해 여덟 개 부서가 움직였다. 우파 정당 유력 후보 김기현 당시 울산시장을 낙마시키기 위해 하명 수사가 이뤄졌고 좌파 후보 교통정리 공약 개발이 속속 진행됐다. 이 건으로 일 심 유죄 선고받은 피고인 중엔 민정비서관 백원우, 반부패 비서관 박형철 등 청와대 사람이 포함돼 있다. 또 비서실장 임종석, 민정수석 조국, 민정비서관 이광철이 서울고검의 재기수사 명령으로 다시 법망에 걸렸다. 울산 사건과 유사한 구조로 청와대 참모진이 문가를 위해 대대적으로 부역한 의혹도 있다. 아버지가 대통령으로 재임 중일 때 돌연 태국으로 이주했던 문다혜 부부 미스터리다. 이스타항공 창업주 이상직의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이사장 매관매직 혐의에 연루된 참모만 스무 명 안팎에 달한다. 이 사건에서도 임종석 조국이 검찰의 소환 조사를 받았고 인사수석 조현옥은 조사 후 입건됐다. 대통령 친인척의 비위를 예방하는 게 임무인 행정관 신우석은 태국에 출장 가서 문다혜 씨가 살 집을 물색하고 다녔다. 문다혜 씨가 태국에 있을 때 매입한 서울 다세대 주택 등기를 대신해주고 공유숙박업 신고를 하자 다른 참모 한 명과 같이 수익 관리를 대신했다. 문가의 권력 사유화 흔적은 아들 문준용 씨에게서도 발견된다.
문재인 정부 시절 그는 공공기관으로부터 여러 차례 보조금을 받았음이 드러나는 바람에 논란이 일었다. 문준용 씨는 아버지가 노무현 청와대에 근무하던 시절 한국고용정보원에 특혜 채용된 의혹도 산 바 있다. 문가는 심지어 청와대 경호처도 사적으로 이용했다. 태국의 문다혜 씨는 그곳에 파견된 경호관 계좌를 통해 수천만 원을 거래했다. 검찰이 경호처장 주영훈을 소환한 걸 보면 또 다른 경호처 사유화가 있을지 모른다. 김정숙 씨는 체육대 출신 신임 여성 경호관을 베테랑이 가는 가족부에 배치해서 수영개인 강습을 받았다. 문가와 오랜 인연이 있는 주영훈은 경호처 시설관리팀 직원들을 가사 도우미로 사용한 의혹이 제기되는 바람에 곤욕을 치렀다. 그런 분위기는 청와대 대변인 김의겸이 경호원 숙소에 가족을 데리고 들어가 살면서 관사 태클을 가능하게 했다. 또 하나 밝혀야 할 건 청와대 특활비 유용 의혹이다. 김정숙 씨가 옷과 구두 수천만 원어치를 사들이면서 오만 원권 현찰을 펑펑 썼다는 보도가 나온 지 오래됐다. 특활비로 의심되는 이 돈을 쓸 때 제이부속 비서관 유송화나 의상 담당 행정요원 양인 S가 수행하며 결제했다. 퇴임 직후 보자기에 싼 오천만 원 돈 뭉치를 이상한 방법으로 문다혜 씨에게 보냈는데 그 역시 특활비 잔금 아니냐는 의심도 있다. 의혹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는데도 문재인 부부는 입을 다물고 있다. 딸이 나서서 더 이상 참지 않겠다라고 하고 측근 윤건영이 대통령께서 화가 많이 나셨다라고 어이없는 전언만 한다. 문가의 청와대 조직과 특활비 사유화 의혹은 반드시 규명돼야 한다. 국민 세금을 사사로이 썼다면 합당한 처벌도 받아야 한다. 조사를 바탕으로 대통령이 현직에 있을 때 탄핵감이 될 비리를 저지르지 않도록 감시 체제도 강화해야 한다. 문재인 청와대는 오 년 임기 내내 특별감찰관을 임명하지 않았는데 권력 사유화에 방해가 될 것을 우려했기 때문인지 모른다.